자, 꿀잼코인 오후 방송 시작합니다. 아, 분위기가 안 좋네. 또 계속. 이거 뭐 왜 빨간색이야 이거는? 다 파란색인데 이씨. 아, 비트코인 좀 오르는데 왜 니들만 안 오르냐. 퀀텀 이거 뭐냐 이거 또 오르다 오르든 신용하다 말고. 아유, 좀 오르다 말고. 아, 좀 월요일날 오르려나? 내일이나? 비체인 보합권 유지해주고 있고, 에이다 마이너스 1%. 그래서 어떻게 됐냐? 오늘 뭐가 이렇게 올랐냐? 엑시 인피니티 새로 만든 거죠? 뭐 하는 건지 알 수는 없는 새로 만든 거, 플로우도 새로 만든 거, 새로 만든 게 많이 오르고 그렇네. 아, 이거 계속 해야 되나 이거. 아, 이거 또 개 까이고 있네 그냥. 접어야 되나 이제 슬슬. 응? 아, 이거 뭐 저점이라고 생각하고 잡았는데 뭐 마이너스 10%밖에 안 되지만 뭐 금액이 커서 그렇지. 이거 나름 이거 저점이라고 생각하고 이때쯤 잡았는데 결론은 물렸다는 거. 한 250원까지 안 끌어당겨주나? 그럼 뒤도 안 돌아 못 팔 텐데. 아, 에이다도 그렇고. 이거 접어야 되나 이제? 이거 어제 눌릴 때 잡자는 생각으로 이렇게 잡았는데도 결론은 또 물렸다는 거. 퀀텀도 뭐 그렇게 크게 평단 높지도 않았는데 결론은 이렇게 다 물렸네. 어떻게 되려나 이거. 아, 진짜 이거. 그런데 이상하게 큰 걱정은 안 들어요. 느낌이 그냥 막, 아, 완전 막 망할 것 같다, 막 그냥 끝났다, 막 그런 듯한 느낌 안 드는데 오히려 뒤통수 치는 게 이 바닥이니까 이 정도 충격을 줬는데도 개미들이 안 터네, 막 약간 그런 느낌? 그래서 계속 그냥 힘들게 하는 느낌? 약간 그런 느낌은 드는 것 같고, 지금 뭐 상황 별로 그렇게 좋진 않다. 스팀 달러 좀 더 내려오면 잡을만 하죠? 그죠? 조금 더 내려오면 이렇게 한 번씩 뿜어내니까 조금 잡을만 하고. 뭐, 아, 근데 이거 계속 보고 있기가 너무 힘드네. 그래도 알람은 다행히 안 울렸어. 알람은 다행히 마이너스 5% 플러스 5% 이렇게 안 울렸어. 다행이야. 그래도 이 정도는 유지해주고 있고, 오늘 처음 들어와서 본 거예요. 그렇게 안 보고 있었어 그렇게. 그리고 반에는 어떻게 됐냐?
바넨도 뭐 상황 좋지 않고, 이런 것들은 오르네. WRX 뭐 이런 거, 이딴 것들. 아까 지캐시 많이 오르던데? 이거 BUSD 마켓 기준이에요. 이거는 지캐시 좀 반등해주는 모습. 그리고 뭐 호라이젠이랑 항상 언급되는 그것들. 비엔비는 별로 안 오르나? 비엔비는 그냥 저러네. 자, 코인원. 자, 클레이튼 어떻게 됐냐? 야, 얘도 답 없다. 아, 이거 섣불리 샀어, 이거. 아니, 이때쯤 산 거 같은데. 뭐, 나 비싸게 샀다고 생각 안 했는데, 이렇게 조정 많이 받고 이때 샀다고 했는데, 결론은 바닥 속에 지하가 있다는 거 항상 우리가 사면? 아, 이거 진짜 승질 이빠이 나네, 이제. 응? 승질 좀 날라고 하고 있어. 조금씩 짜증나죠, 이제? 이상우님, 저가에 잘 샀네요. 아, 이거 꿀잼식에서는 저가라고 별로 생각을 안 해갖고. 비체인, 아이디가 비체인이야? 비체인님, 비체인 존버하면 대박 납니다. 아, 제발 그랬으면 좋겠다. 제발 대박 좀 났으면 좋겠어. 아이고, 썸다이님, 물려서 내가 속상하네요. 내 돈도 아닌데. 괜찮아, 좀 버티지 뭐. 어차피 뭐 수익금으로 하는 건데 뭐. 이 정도는 버티고, 그냥 저냥 가는 거지 뭐. 아유, 뭐, 씨. 짜증은 좀 나지만. 아, 계절의 여왕님, 일부는 보장된 서울 마용성 초역세권 오피 분양 임대가 최고입니다. 아, 서울까지. 아, 근데 좀 제가 관리 가능한 쪽으로 가고 싶어서. 또 오피는 막 1년 살다 나가고 1년 살다 나가고 그래갖고 좀, 아, 세입자 구한 것도 귀찮고 그래서. 하재님, 올파랑 언제 올라갈까 손가락 간질간질. 아직 안 사셨나봐요? 지금 조금 한 10%만 사도 괜찮을 것 같은데? 자, 정원정님, 천 손절하고 아주 소액만 다시 시작했는데 걱정이 안 된다고. 아, 소액으로 조금만 하는 게 나을 것 같죠? 자, 은택님, 리플 승소할까요? 평단 1140원입니다. 평단 1140원. 아, 이게 무슨 뭐 소송에 관련이 있나 그렇게? 소송 이거 지면 이거 뭐 끝나는 건가 이게? 뭐 돈 주고 뭐 다 어떻게 하겠죠. 뭐 유전 무죄 요새 세상에 다 그렇잖아요. 뭐 잘하겠지 알아서. 우원개발 뭐 들어갈만 하다고 했잖아요, 김미경님. 우원개발 들어갈만 해요. 자, 릴리우님, 퀀텀 사서 이익이야. 지금은 손해일 것 같은데.
김혜정님, 꿀잼님 주식장, 성우하이텍 8% 수익. 아, 주식할 거 그랬나. 아, 진짜. 노정훈님, 차와 소비품은 가능한 국산 사용하시면, 애국자까지는 안 돼도 소비품 가능한 우리 거라. 아, 아까 그 차 그것 때문에 그렇구나. 국산 해야죠. 뭐 신토불이 우리나라 게 좋은 거지 뭐. 아이고. 아, 뭐 또 의견 차이가 다 있는 거예요. 뭐 국산 좋아하시는 분들 하지만 나는 품질을 따져서 어떤 나라 것든 신경 안 쓰겠다 뭐 그런 건데 다들 뭐 의견 차이가 있으니까 뭐 다들 존중해 주시고. 자, 유나미님 코인 시작한 지 2달 넘었는데 마이너스 3%, 35% 어떻게 두 달쯤 됐으면은 수익 볼만 할 텐데. 김치코인 사셨나 한국 거? 아이고. 뭐야 이거 카르다노 얘. 뭐 욕을 하네 막. 아이고. 만나면 찍소리도 못할 사람이 진짜. 아, 불쌍해. 자, 인터넷에서 이거 참 이렇게 이런 기본적인 문화도 안, 에티켓도 안 돼 있고 말이야. 어? 만나면 찍소리도 못할 사람이 말이야. 어? 내가 얼마나 무서운 사람인데. KF94님, 형 나도 걱정이 안 돼. 이번에 느낌이 이상해. 아, 나도 이상하게 근데 이렇게 물렸는데도 별 느낌이 없어 그냥. 아, 왠지 이게 바닥일 거라는 그런 생각? 근데 바닥 밑에 항상 지하 있다는 거? 아, 이런 거 안 돼. 자꾸 이렇게 무뎌지는 거 너무 안 돼. 아깝다고 생각해야 되는데. 저는 근데 언제 손절칠지 몰라요. 그래갖고. 자, 개소리님. 삭제되는 시드 복사시킬 시간이 기다리고 있어요. 아, 좀만 기다려보자. 아, 이제 한 이틀, 2, 3일밖에 안 됐잖아, 산지. 자, 잔인한 일상님, 펀디엑스로 승부 걸었어. 아, 승부, 이제 걸 때 대체 이제 바닥이라고 생각하니까 다 승부 건 거죠. 그죠? 자, 이용우님, 저도 롤렉스는 아니지만 하나 장만했다는 거죠? 잘하셨어요. 수익금으로 뭐 이것저것 사시고, 그거라도 남지. 아, 이제 40대 다 돼가요. 그래요. 믿기지는, <laughs> 어? 아, 50대까지 아니지. 목소리가 좀 늙어서 그런가 봐요. 그래갖고. 늙어도 뭐 게임할 수 있지만, 스카이님. 저점 잡고 시작했는데 고점이었어. 아, 모르겠어. 미치겠다, 진짜. 아, 어제 조금 먹었어요. 낙엽 형님, 조금 먹고 왔고, 뭐 방송할 내용도 없어 물려서 이제. 이거 안 본 사이에 그냥 쭉쭉 내려가네. 아, 한 요 정도만 이제 계속 유지해주고, 조금 이제, 에?
요 정도만 이렇게 살짝 유지만 해주고, 아, 나머지 걸 이렇게 끌고 올라가면, 조금씩 끌고 올라가면 좋을 텐데, 나 그걸 상상하면서 들어갔는데, 비트코인 1억 가는 거 바라지도 않아. 제발 좀. 1억 안 가도 되니까 한 4,500, 5,000 선에서만 놀고 나머지 것만 좀 올려줘라 좀. 아, 나 그 그림을 바라고 있다. 온톨로지 가스 많이 내려가. 좀 더 내려가 봐라. 좀 더 내려가면 좀 들어가 주지. 응? 아, 굉장히 힘든 장이 지속되고 있어요. 우리 굉장히 힘든 장이 지속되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요 대체? 어? 버텨? 아, 근데 점점 무뎌지고 이런 것도 떨어져도 문제긴 문제예요. 이게 돈이 아깝다고 생각해야 하는데, 아, 아까 그래서 제가 그냥 왔다 갔다 길 가다가 그걸 봤어요. 한번 저기 제가 캠핑을 한때 좀 다닌 걸 좋아해서 텐트 트레일러가 있대? 저는 약간 요런 거 그냥 짐만 실는 줄 알았더니 여기 이게 텐트로 변신을 하대. 이게 막 이런 식으로. 와, 그래갖고 그래서 이거 알아보니까, 이거 죄송하지만 이거 잠깐 들어가 볼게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차로 변신, 이 트레일러가 짐 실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변신을 하대 이거를. 와, 그래갖고 이거 해서 가격 견적 물어보니까 뭐 면허 필요 없는 수준에서 1400이면 산다고 하대요. 그래갖고 결론은 나는 이 값을 날렸다는 거. 어? 충분히 살 수 있죠. 저런 걸 하나 샀어도 됐는데 결론은 또 욕심 부리다가 또 저 돈을 날렸다는 거. 지금 날리진 않고 이제 또 끝까지 가봐야지. 이거 괜찮죠 이런 거. 캠핑카보다 혹시 훨씬 난 것 같아요 이런 게. 그래서 차라리 이런 거 해갖고 하나 사갖고 여기 앞에 이제 타프 형식으로 이렇게 돼갖고 타프로 이렇게 돼갖고 여기 밑에서 이제 테이블 깔고 놀고 막 이렇게 하고 여기서 이제 자고 잠 자고. 그래서 나는 이런 거 좀 비쌀 줄 알았더니 한 1,000만원대? 1,000만원 한 중반? 1,400만원? 근데 나는 이렇게 돈 쳐 날렸다는 거. 아유, 왜 이렇게 내려가냐. 아, 이제 조금씩 보기 힘들어진다 조금. 아, 오늘도 그냥 술 먹고 잠 퍼져야 되나 그냥? 비체인 퀀텀 뭐가 이렇게 내려가? 비체인이 내려가서 내려가나? 비중이 커서? 조금씩 힘들어지고 있어요 보기가. 에? 아무튼 이거 보고 왔는데 이런 괜찮은 것 같아요 이런 거. 차라리 다음에 이제 좀 그 본전이라도 찾으면 이거라도 하나 사겠어. 이런 거라도 남아야지 뭐. 맨날 하나하나씩 다 까이고 그냥 짜증난다 짜증나 진짜. 진짜로 짜증나. 이런 거 괜찮은 것 같아. 어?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 있나?
진짜 괜찮다. 나중에 꼭 사야지. 한번 사고 제가 인증샷 한번 올릴게요. 나 이제 더 이상 이제 이거 빼면 이제 안 해 이거. 아이고, 저도 이렇게 힘들어요. 보고 있기가 힘들고, 뭐 수익금 아무리 수익금이라지만 이 피 같은 돈이 이제 나간다는 게 너무 슬프고 힘들고, 아, 이제는 진짜 어떻게 해야 되나? 던져? 비트코인 또 내려가려나? 다시 내려갔다 좀 올라가는 그림만 보여주면 되는데. 자, 비체인 하루에 막 20, 30% 올라갔잖아. 한번 그걸 보여주라고. 좀 내려갔다가 내려가도 좋으니까 한 30%씩 15%씩. 어? 루이비통이랑 뭐 개 지랄을 하면 뭐해 이거. 루이빅도 뭐 BMW 뭐 나오더만 뭐 그 이빨이야? 뭐야? 내가 분명 아까 검색했는데 진짜인지 구란지 뭔지 이거 비체인, 루이비통, BMW의 명품 코인 막 이렇게 설명돼 있는데, 어? 뭐 하는 거냐고 대체. 물류산업 뭐 어쩌고저쩌고 뭐 하면서 구라야? 루이비통 반값은 따라가야지. 어? 이렇게 좋은 거잖아. 루이비통 BMW의 명품 코인인데 제발 좀 올라라. 응? 아, 내가 미안해. 빨리 올라줘 제발. 내가 실수한 것 같아. 언제까지 내려갈 거야? 1, 2 이렇게 가야지. 아, 3연속 음봉. 아, 좀만 올라라. 자, 여러분, 이제 우리에게 마지막 선택은 기도 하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기도 하나만 하면 됩니다. 끝까지 죽더라도 그냥. 어? 아, 너무 힘들다 진짜. 보고 있는 거 너무 힘들어 진짜. 보고 있는 자체가. 아, 이거 어떻게 할까 이거. 이게 왜 오르는지 이해도 안 가 솔직히. 어? 아, 진짜 주식을 해야 되나? 이제 진짜 심각하게 고민할 때가 온 것 같아. 주식을 해야 되나 진짜. 너무 힘들어지기 시작했어. 이 투자하는 이런 패턴, 생활 패턴도 이제 좀 잡아먹고, 정신적, 육체적으로 피로도도 상당한 것 같고, 24시간 돌아가기 때문에 사람들은 점점 빠져나가고, 이런 장에 들어올 개미들은 없고, 자기들만의 여기 빠져있는 개미들만의 리그가 시작되었고, 어떻게 될까요 이거 이제? 에? 어떻게 될까?
진짜 고민이 많이 된다. 아무 실체도 없는 허상에 투자하고 있는 기분도 들고, 내가 이걸 진짜 아무것도 모르면서 갑자기 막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제. 그래갖고 점점 이제 이 자체를 부정하게 돼. 막 바닥이라고 생각하고 들어가는데 지하가 있으니까. 비트코인, 너, 아, 그럼 진짜 이때까지 좋았는데 말이야. 아, 이거 뭐 그냥, 씨, 응? 좋았는데 이때가 아마 비토 19원 찍을 때인데, 비트토렌트 19원 딱 찍을 때였는데 이때 행복했지. 이때 행복했고 이클 도찌 그런 걸로 먹어서 이때도 행복했고. 행복이 근데 점점 불행으로 변하고 있다. 어? 우리 손절 라인 어디까지 잡을까? 우리 생각을 할 때가, 고민할 때가 온 것 같아요. 점점 무뎌지면 안 되고. 아, 근데 이상하게 어제까지는 걱정은 안 들었는데 오늘은 조금씩 불안감이 급습해와. 점점. 손절 라인 딱 뭐 한 여기까지 잡을까? 3,900만원? 3,900이면 이거 내 거는 이거 한 뭐 1억 까이겠네 거의. 아, 고민이 돼. 비트코인 3,900 라인까지? 아니 근데 저때 던지면 또 오른단 말이야. 또 끌어올린단 말이야. 우리 형님들이. 밑에서 줍줍하는 형님들이 또 끌어올리고, 총알 대기시킨 형들 더 내려갈 거라고 예상이 있어서 아직 들어오진 않는 그림이고. 고민이 많이 되죠. 그죠? 아, 이렇게 좋은 거잖아. 명품 코인이잖아. 루이비통 BMW의 명품 코인이잖아. 코인 전망 호재 정리 한번 봐보자. 자, 자기 자신을 최면시키자. 어? 물류 프로세스를 개선하기 위해 개발된 블록체인 프로젝트. 아, 멋있다. 아, 명품 가방을 예로 들자면 IoT 센서가 장착된 NFC 칩을 가방 내부에 장착하고. 와, 너무 좋다. 뭐 짝퉁을 없앤다는 건가? 이거 해갖고? 짝퉁 없애면 뭐, 그래도 짝퉁 좋아하는 사람 있잖아. 야, 이렇게 좋은 건데 말이야. 298원이나 했던 건데 말이야. 어? 이게 이렇게 안 오르고 말이야. 아, 그리고 또 마지막에 저 주식 정보 원하시는 분도 있어서 내가 거의 뭐 한 80% 먹을 수 있는 종목. 내가 이거 바이오솔루션이라고 이거 뭐 저기 바이오 업체 하나 있는데 이거 한 27,000원대 잡아서 한 30,000원대 파는 거 무한 반복하시면 돼요. 이런 거 제가 이걸로 재미 계속 받고 조금씩 이 정도 무한 반복하고, 지금 또 뭐가 괜찮냐? 음? 자, 매일홀딩스 이것도 매출액 1조 6천억이에요. 6천억. 예? 매일홀딩스 1조 6천억인데 영업이익 830억 정도. 어? 시총 1220억. 말도 안 되죠? 그죠? 초저평가주예요. 그래갖고 이거 언제 터질지 모르니까 천천히 모아가면 돼요. 지금 한 뭐 806조 8,600원 정도 저점으로 천천히 모아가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거 한두 개씩 지금 보고, 지금 계속 지금 몇 분들이 원하시는 분들이 계셔갖고 지금 올려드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좀 약간 싸구려 주식 평화산업, 1230원 전후에서 재미로 소액만 조금씩 사세요. 1230원 전후에서 이 정도 하고, 제가 그냥 가끔 주식도 한번 보거든요. 점점 이제 주식에 눈이 가, 점점. 예? 점점 자꾸 눈이 가고 있어요. 이제 일로 또 자금이 또 이동할 수도 있는 거고, 다시 주식장이 좀 살아날 수도 있는 거고. 지금 아, 너 자꾸 이러니까 사람 너무 힘들게 하니까, 아, 이거 좀 있으면 6천 찍겠네 이거. 아, 1억 되면 흔들릴 것 같아. 솔직히 흔들릴 것 같아요. 뭐 억이란 게 작은 돈도 아니고, 아, 자꾸 이런 식으로 돈이 돈같이 안 느껴지면 안 돼. 어? 아까 마트에서, 계란 싸게 살려고, 여기는 7,500원이야. 어? 계란 한 판에. 다른 마트 갔어요. 다른 마트 가서 5,900원짜리 사러 갔어. 어? 1,600원 아끼려고. 근데 여기서는 자꾸 돈이 돈같이 안 느껴져. 이게 어떻게 왜 이렇게 된 걸까? 이거 뭐 고스톱 머니도 아니고 이거 진짜, 어? 내가 왜 이렇게 변한 걸까? 아, 이렇게 변하면 안 돼. 점점 무뎌지면 안 돼. 진짜 밖에 나가서 1,000원, 2,000원 아끼려고 그냥 염병을 다 하는데 그냥 여기 와서는 이게 그냥 이렇게 되네 그냥. 응? 물론 뭐 투자해서 더 크게 벌라고 이렇게 하는 것도 있는데, 뭐 이 정도 마이너스 14% 지금 전체에서 마이너스 12%인데 아유, 한 방만 쳐주면 돼. 한 방만. 제발 한 번만 쳐줘라. 제발. 어? 좀 좋은 뉴스도 좀 내보내고 자꾸 죽이려고 좀 하지 말고 우리 이제 좀 떠날 사람 다 떠나갔어. 이제 우리끼리 남았잖아. 좀 한 번만 해줘라 좀. 아, 진짜. 형님들 한 번만 부탁해. 제발 부탁한다. 진짜. 자, 여러분 기도합시다. 오늘도 기도하면서 하루를 마감합시다. 오늘 그냥 이따가 저 그냥 뭐 저녁이나 먹으면서 반주로 딱 먹고 그냥, 아, 그냥 자버려야겠어. 더 이상 보면 힘들 것 같아서 딱 먹고 자고, 내일은 제가 그 하루 종일 어디 나가 있기 때문에 영상 못 올릴 수도 있어요. 그래갖고 내일 새벽에 올릴 수 있으면 올리고, 자, 내일은 저기 커뮤니티로 제가 소통하고, 저도 이렇게 힘든 거 딱 저도 지금 고통스러워요. 굉장히. 다 참기 좀만 참아보세요. 주말 지나고 또 뭔 일이 날지 안 날지 어떻게 알아. 아유, 뭐 호재 있으면 좀 정리해서 좀 올려줘요. 저 비트코인 호재 좀 있으면 나 희망고문 좀 하게. 호재 있으면 댓글에 좀 남겨줘요. 나 그거라도 보고 믿고 있게 그냥. 자, 여러분들 많이 힘드실 텐데 제 거 금액 보시고 위안 삼으시고, 자, 저도 이렇게 힘들다는 거 아셨죠? 자, 여러분 저기 잘 버티시고, 저도 잘 버티다가 도저히 너무 힘들 것 같으면 저도 다 손절할 수도 있으니까 항상 정리하면 커뮤니티에다 글 올리니까요. 아, 오늘 일단 그냥 잘려. 그냥 딱 한 잔 빨고 그냥 자고 그냥 안 볼 거야. 자, 아셨죠? 자, 여러분들 편안한 밤 되시고 기도합시다. 기도. 항상 기도.